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임사랑입니다. 자, 오늘은 아주 귀한 나무 한 주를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나무는 잘 모르시겠죠? 왜 이 나무가 아주 귀한 나무냐면 지금 수사해당화 원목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원래 보통 일반적으로 수사해당화는 밑에 애기 사과나무에다가 접목을 해가지고 이 수사를 가지를 깎아서 접목을 해가지고 키우는 것이 일반적인 건데, 이 나무는 원래 저 옆에가 큰 수사해당화가 있었던데 그 씨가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몇 년 전에 떨어져 가지고 이게 한 5년 정도의 시간을 걸쳐 가지고 이렇게 폭시로 나 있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네요. 그래서 이제 이것을 이대로 뽑아내지 않고 키웠더니 이렇게 지금 9줄기가 돼 있죠. 근데 보통 우리가 수사해당하면 원목이 없는 걸로 알고 있지만 사실 이렇게 원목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뿌리까지 모든 게 수사해당하죠. 그래서 이것을 이대로 키우지 않고 이것을 분주를 하려고 합니다. 이 9개를 캐가지고 다 쪼개서 이 9개를 만들 거예요. 그리고 올해 처음으로 지금 이 꽃을 달았습니다. 수사해당화 꽃을. 하하, 이쪽이 보이죠? 이게 우리가 이 원목과 접목의 차이는 어마어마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수사해당화는 이렇게 씨를 뿌리면 잘 발아되지 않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아주 우연하게 어떻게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지금 자라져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분주하는 영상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분을 크게 뜬 이유는 그러니까 분주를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뿌리 나무 목대가 9개니까 9개를 지금 만들려고 불을 크게 뜨는 겁니다. 그래서 이따가 9개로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일단 불을 크게 떼야지 가쪽으로 뻗은 뿌리를 가지고 유지하기 때문에 이렇게 불을 크게 뜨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정필씨? 흔들대, 그럼 흔들대라고. 네. 그렇게 해서 흔들어. 잠깐만.
물로 쏴버리자. 이렇게 너 잡고 가 있고 물로 쏴보자. 이렇게 다 해가지고 좀 이렇게 갖고 와. 뼈쪽은 아까 이거 밑에 털어야 되니까 이렇게 살아서 긁어. 자, 좋아. 금방 긁어내. 자, 여기 이렇게. 이렇게 정편 영어 잡고 방구리.
네. 아니.
아니면 톱을 니거 톱 넣어가지고 잘라. 자, 안 되면 톱 안 된 거, 좀 잡아.
또.
거의 다 쪼개졌는데 뭐.
응, 또.
톱을 이렇게 넣어. 너가 더 넣으면 다 쳐줄게.
예.
자, 이렇게 봐. 작은 것도 다 기술이요. 아무거나 잘리고 잡아줘. 자, 이걸 9개로 나눴습니다. 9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8개인데, 요것은 가끔 줄줄 쪼개다 보면 이런 현상이 나와요. 이렇게 돼가지고 이쪽에 뿌리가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요. 이렇게 떼어내가지고 여기도 없고, 이런 경우 자르게 되면 이건 이거 죽기 때문에 이건 그대로 심어가지고 내년에 이쪽에 다시 뿌리가 나면 이때 분지를 다시 또 쪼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건 8개를 지금 현재 하나씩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수형을 지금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 좀 약간 높게 키운다고 생각하고 이 정도 잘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잘라줘야만이 또 수분도 유지될 수 있고 어느 정도 이렇게 정리를 해서 나무 한 개에 8개를 만들어서 자자자자. 이거 심은 것도 반드시 마사, 아주 좋은 거친 마사에다가 심어가지고 당분간은 물을 계속 줘야 돼. 이렇게 좁으니까 줄 만들어라고.
아니, 예.
거기 건드리지 말고 그냥 이렇게 놔요.
만들려고. 아.
아, 진짜 참 힘들다 힘들어. 그렇지, 파면 될 거 아닌가.
여기가 파고. 아니, 저기, 혹시.
이 정도 파, 이 정도 파.
예.
그리고 여기 이렇게 말하면 이게 이렇게 힘들어?
이 정도. 자, 또 놓고. 자, 이렇게 나누어 포기를 해가지고 지금 이제 지주목 박으면 지주목 박아가지고 이제 고정을 시켜놓고 물만 한 한 달 정도 계속 물만 줄 겁니다. 그러면 아마 아주 잘 자리 잡을 거라 생각합니다. 나무 한 주로 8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시원하게 이제 관수를 해주면 아주 활착이 잘 될 겁니다. 예, 고정도 잘 시키고 이렇게 좋은 막에다 심었으니까 최상으로 잘 클 걸로 보여집니다. 아마 지금 이렇게 빈약해도 내년 정도에는 아마 꽃을 활짝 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내년에 꽃 피는 영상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가끔씩 어떻게 성장하는 과정을 영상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님사랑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